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강원도 강릉 그 유명한 주문진으로 여행을 왔습니다. 그 강원도 하면은, 아, 강릉 하면은 이제 뭐 유명한 데가 주문진, 정동진, 경포대, 뭐 저는 이렇게 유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문진에서 정말 맛있는 생선구이집이 있다길래 제가 바로 발빠르게 달려왔습니다. 네, 티비에도 출연한 맛집, 에스비에스 방송에도 나왔고 입소문이 정말로 많아서 얼른 제가 와서 뭐 어르신들 모시고 생선구이를 주문했습니다. 네, 이렇게 좌식과 홀 테이블이 있습니다. 뭐 점심시간, 저녁시간만 해도 줄을 선다는 이 집. 제가 일부러 한가한 시간에 찾아왔습니다. 저희가요. 생선구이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이 생선이 정말 몸에 좋습니다. 칼슘에 뼈가 좋, 뼈에도 좋고 머리에도 좋고 여러 가지 몸에 좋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가면은 명함 하나씩 뽑고 가십니다. 네, 드디어 나왔네요.
아니, 살짝 이거는
생선구이 정식 일 인분 기준에 만 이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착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네요. 다른 이 근처에 식당 가보시면은 일 인분에 만 오천 원 파는 식당도 있고요. 정말 이 가격에 정말 저렴하게 파는 겁니다. 판매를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퀄리티도 더 좋습니다. 질이 좋은 생선을 쓰시고 밑반찬도 정말 깔끔하게 맛있게 나옵니다. 다 직접 밑반찬 직접 다 사모님께서 다 직접 만드십니다. 그리고 된장찌개는 서비스로 주시고요. 솔직히 이 생선을 먹어봤을 때 다 간이 잘 되어 있어서 따로 간장에 안 찍어 드셔도 됩니다. 그만큼 맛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그 주문진 놀러 오시면은 생선이 정말로 땡긴다 할 때 그 구이본부 이십오 시 식당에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정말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와, 정말 맛있습니다. 이 생선구이로 <laughs> 정말 밥 두 공기는 기본이고요. 그냥 네 알 밥도둑입니다. 이 간장게장만 먹어도 정말 밥도둑인데 여러분들 이 생선구이 하나로 정말 굉장히 여기 오기 잘했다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없는데 같이 줬어. 여기도 똑같아.
가자미만 없어요.
생선구이는 뭐 다섯, 많게는 다섯 가지 정도 나오거든요. 고등어에 꽁치에 나머지 세 가지는 네, 제가 사실 생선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이상은 나온다고 합니다.
저기 옆에 한 손으로 잡고.
와, 제가 이게 생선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여기 오서, 여기 오셔서 드시면은 정말 맛있다고 자동적으로 입에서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먹으면은 더 미인데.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제 뭐 강릉 주문진에 온다 하시면은 이 커플들끼리라든지 많이 오십니다. 커플들끼리도 많이 오고 가족분들끼리도 정말 많이 오는 식당입니다. 정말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요. 정말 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찬도 맛있고요. 여러분들도 그 구이본부 이십오 시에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상.